저 오늘 혹시 소개팅... 앉으세요. 저도 앉을게요.
아, 네. 뭐 드시겠어요? 제가 주문하고 올게요.
아니에요. 제가 주문하고 올게요.
아, 네. 어, 나야.
뭐야, 아직 안 만났어?
만났지. 아, 지금 주문하러 가셨어.
야, 어때? 맘에 드냐?
완전 내 스타일. 엄청 청순해, 지금.
야, 나 진짜 힘들게 만든 자리다. 잘해라.
아, 진짜 고맙다. 내가 나중에 진짜 거하게 술 살게.
아니, 저번에도 산다고 했다가 안 샀잖아.
아, 산다니까, 양주로. 오셨어요?
전화 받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아니요. 쓸데없는 친구예요.
아, 근데 방금 들어보니까 술 좋아하시나 봐요.
네? 아, 그게.